네, 우리 트레블폭스의 운동화 또 참 이번에 새로 이렇게 new launching을 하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말 편하고 색깔이 이뻐요. 요즘에 그냥 흰 운동화, 까만 운동화 어디 가도 안 쳐줍니다. 여러분들 트레블폭스에서 패셔너블하고 컬러풀한 여러분 운동화와 함께 패셔니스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트레블폭스 화이팅!
개그우먼 김희원 네, 트레블폭스가 다시 오픈을 했다고 해요.
안소미입니다.
이 신발 보이시나요? 여기 안에 기능성이 있어서 아주 날씬쟁이가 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요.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려요.
네, 부탁드립니다. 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끝났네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대성입니다. 아, 트레블폭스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아, 옛날 한때 진짜 잘 나가던 메이커였거든요. 다시 또 일어나서 붐이 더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트레블폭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허민
십구 세 소영입니다.
트레블폭스의 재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봄이 왔잖아요. 이런 화사한 컬러의 끈이 들어있는 운동화를 신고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예뻐지시고요. 건강해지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정경미,
김경아, 귀염둥이 김민경입니다.
네. 정말 귀염둥이들만 신을 수 있다는 트레블폭스. 아, 운동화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렇죠. 이 운동화를 신으면요, 일단 발목이 엄청 편합니다.
네.
예, 불편함이 없어요.
음.
어르신분들도 신으셔도 굉장히 좋으니까요.
네, 이걸 보고 남녀노소 다 좋아한다 음.
예.
이런 말들을 하죠.
키높이가 있어서 키가 작은 사람 좀 더 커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도 예. 전 세계를 다 잡아먹는 그런 트레블폭스로 거듭나시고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트레블폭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십구 세 나영입니다. 트레블폭스 운동화 많이 신어주세요. 이거는 십구 세 이상만 신을 수 있어요.
가동을 가지고.